안녕하십니까. 사이버 한자친구 엄진철입니다. 오늘은 부수 214자 가운데 부수 1일 학습으로 장군 부에서 스스로 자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군부는 배가 불룩하고 주둥이가 좁은 분뇨를 담던 질그릇의 모양을 본뜬 글자죠. 장군부 부수 한자 용례를 보면 이지러질 결자, 장군부 부수에서 찾아야 되겠네요. 쓰는 필수를 보면 삐침 가로에, 가로에 세로에, 왼꺾음 세로획을 쓰면 되죠. 그 다음 그물망, 새나 물고기를 잡는 그물코 모양을 본뜬 글자죠. 그물망은 주로 그물망 머리로 변형이 돼서 많이 나오죠. 그물망 부수 한자 용례를 보면 허물죄자, 그물망 머리 부수죠. 없을 망자는 그물망 몸부수죠. 요 망할 망만 뺀 이렇게도 나오죠. 변형이. 또 드물 한자, 그물망 요 머리로도 이렇게 나옵니다. 꼭 이렇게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런 모양으로도 나온다는 거죠. 그물망을 쓰는 필수를 보면 세로에 꺾은 갈고리, 이게 이제 그물을 잡는 양쪽 축 깃대라고 보면 요 안에는 그물코죠. 삐침 파임, 삐침 파임. 변형 그물망 머리는 세로에 오른꺾음, 세로에 세로에 가로획을 쓰면 되겠네요. 눈목 부수 때 배운 눈목을 눕힌 거하고 조심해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양, 양, 양의 뿔, 어깨, 꼬리의 모양을 정면에서 본던 글자죠. 양양도 변형이 있죠. 양양 머리로, 주로 양양이 위에 올 때는 다 이 머리로 나옵니다. 부수 한자 용례를 보면 무리 군자, 요 양양부수죠. 그러니까 양은 주로 무리를 지어서 다닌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아름다울 미자, 요 양양 머리부수에서 찾아야 됩니다. 쓰는 필수는 왼점 오른점, 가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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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로획을 쓰면 되겠네요. 양양이 변형으로 머리에 올 때는 필수이 좀 달라요. 왼점 오른점, 가로에 세로에 가로에, 그 다음 마지막에 가로획으로 막아야 됩니다. 그 다음 기두, 새의 깃을 활짝 편 모양을 본뜬 글자죠. 요 기두도 우리가 글자를 쓸 때 약간은 달리 쓰기도 합니다. 이렇게 부수한자 용례를 보면 익힐 습자, 요 기두부수에서 찾아야 되겠네요. 쓰는 필수는 꺾은 갈고리, 삐침, 삐침, 꺾은 갈고리, 삐침, 삐침. 요 변형 모양은 꺾은 갈고리, 점주, 치킴, 꺾은 갈고리, 점주, 치킴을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늙을로, 허리 굽은 늙은이가 지팡이를 짚고 걸어가는 모양을 본뜬 글자죠. 늙을로도 변형이 있죠. 늙을로 엄. 부수한자 용례를 보면 놈자 또는 뭐 사람자라고 하는 이 글자가 바로 늙을로 부수에서 찾아야 됩니다. 변형을 안 배우는 학생들은 어디가 늙을로가 있느냐고 이렇게 따져 묻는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늙을로가 변형이 되면 늙을로 엄이 된다는 걸 아는 학생들은 쉽게 이해를 하죠. 요 늙을로 쓰는 필수를 보면 가로에 세로에 가로에 삐침, 삐침, 새가슴을 쓰면 되죠. 변형은 아래 비수비만 빼고 쓰면 됩니다. 그 다음 만리열 이, 사람의 수염 모양 또는 땅 밑에서 초목의 잔뿌리가 번성한 모양을 본뜬 글자죠. 부수한자 용례를 보면 견딜 레자, 우리가 인내력 할 때 많이 사용하죠. 요 만리열이 부수에서 찾아야 됩니다. 쓰는 필수는 가로에 삐침, 세로에 꺾은 갈고 세로에 세로획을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쟁기뢰, 나무로 만든 연장으로 우거진 풀을 갈아엎는 모양을 본뜬 글자죠. 쟁기뢰자가 들어가면 다 어떤 밭을 간다든가 어떤 그런 행동하고 관련을 밀접하게 갖고 있죠. 부수한자 용례를 보면 밭갈 경자, 요 쟁기를 부수죠. 쓰는 필수는 삐침, 가로에 가로에 세로에 삐침 파임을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귀, 사람 귀의 정면 모양을 본뜬 글자죠. 요 귀 부수 한자 용례를 보면 들을 분자, 귀로 듣는 거죠. 그러니까 듣는 글자는 다 요 귀자가 들어가겠죠. 쓰는 필수는 가로에 세로에 가로에 가로에 가로획을 쓰고 마지막에 세로획을 써야 됩니다. 그 다음 분율, 손에 붓을 잡고 글씨 쓰는 모양을 본뜬 글자죠. 분율 부수 한자 용례를 보면 엄숙할 숙자, 요 분율 부수에서 찾아야 됩니다. 부수 시험 문제 잘 나오죠. 단골로. 쓰는 필수를 보면 오른꺾음 길게 가로획을 써야 되겠죠. 그 다음 가로에 가로에 가로획, 꿰뚫는 획은 맨 나중에 쓰는 거 아시겠죠? 분율.
그 다음 고기육, 살의 근육 및 단면의 모양을 본뜬 글자죠. 고기육 부수 한자 우리 학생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고기육은 변형이 되면 육달월로 나온다는 사실이죠. 근데 우리가 이미 배운 달월이라는 글자이죠. 근데 옛날에는 달월자는 오른쪽까지 붙여서는 안 돼요. 고기육이 변형된 육달월은 딱 붙여야 되는데 이것을 지켜지지 지금은 않죠. 현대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그럼 구분하느냐. 우리 신체와 관련이 있으면 바로 고기육 부수라는 사실이죠. 부수 한자 용례를 보면 썩을 부자, 요 고기육 부수죠. 육달월의 방패간에서 간간자, 딱 이 글자를 읽어본 다음에 아, 간 우리 신체에 있어요. 그러면 이건 시험 문제 나오면 반드시 이렇게 고기육 쓰셔야지 달월 쓰면 틀립니다. 쓰는 필수를 보면 세로에 꺾은 갈고리, 삐침 파임, 삐침 파임, 변형은 육달월. 그 다음 신하신, 임금 앞에 몸을 구부린 사람의 모양을 본뜬 글자죠. 신하신 부수 한자 용례를 보면 누울 와자, 신하신 부수죠. 쓰는 필수는 가로에 세로에 오른 꺾음, 가로에 세로에 왼 꺾음을 한 번에 써주셔야 됩니다. 필수는 조심해야 되겠죠. 그 다음 스스로자, 사람의 코 모양을 본뜬 글자죠. 옛날에는 요 글자 하나가 바로 코를 나타내서 코 비의 역할을 했는데 후대에 오면서 스스로자 아래 줄비자를 추가하죠. 그래서 요즘은 다 코비는 이 글자로 사용하지만 예전에는 요 스스로자가 코의 뜻도 갖고 있었어요. 부수 한자 용례를 보면 우리가 냄새 취자, 요 스스로자 부수죠. 그래서 요즘은 이제 붙어자 해서 자초지종할 때는 붙어자가 되겠죠. 스스로자 쓰는 필수를 보면 삐침 세로에 오른 꺾음, 가로에 가로에 가로액을 쓰면 되겠네요. 오늘 배운 부수 일일 학습 한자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군부, 그물망, 양양, 기두, 늙을로, 말리열리, 쟁기레, 귀, 분율, 고기육. 고기육이 변형되면 육달월, 그 다음 신하신, 스스로자. 요 그물망이 변형되면 그물망 머리죠. 양양이 변형되면 주로 양양 머리로 나오고, 그 다음 기두는 이제 인쇄체에서 얼음빙으로 이렇게 나온 경우도 있습니다. 늙을로는 변형되면 늙을로 엄이라고 말하는 거죠. 엄이라는 말은 부수 위치가 위와 왼쪽을 싸고 있으면 이제 엄이라고 하죠. 집에서 인터넷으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정자로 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